감사합니다. 감사일과 임동현입니다.
아, 네. 여보세요? 아, 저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인데요.
네.
예.
네.
어제, 예, 좀 말씀드려봤나요? 기, 기자님하고 과장님한테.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어제 얘기했잖아요. 그, 감사 결과 보고서 하고,
그러니까 저희도 계속 같은 말씀 드리지만 그거는 정보공개 청구로 이미 되신 거잖아요.
네. 아, 그걸로, 그거, 어, 제가, 그러니까, 그걸로 됐다. 제가 어제 전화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도. 이게 그럴 사안이 아니라니까요.
아니, 조치가 이미 저희가 그렇게 끝났고 그거에 대해서 소관 전문위원회에다가
아유, 그 책임, 제가 딴 말 할 거 없습니다. 임동현, 당신들, 공직기강계, 황원영, 김정두, 그 요번에 새로 그 감사관 냈던 사람들도 다 그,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신들 뒤에, 어?
예.
국정원 있어요? 어? 당신들 고, 아마 고발 당할 겁니다, 이제. 고발 당하고. 이건 뭐, 기회를 줘도 안 하는데, 안 할 거죠? 할 의향 없죠?
아니, 이미 사이버 감사실에 올리신
어? 장난쳐요, 지금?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장난쳐요? 뭐라고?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당신이라니요.
야, 그럼 뭐라 그래야 돼요? 뭐라 그래야 돼? 어? 공무원이 이 따구로 하는데 내가 뭐라 그래야 돼? 어? 당신들 반역하고 있잖아, 지금!
소리 지르지 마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나쁜 놈 새끼들 말이야. 임정수 감사관 하고 김용빈하고 너, 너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국가를 위해서.
욕설하셨으니까 끊겠습니다.
너 조국이 어디야? 이 새끼야.